네, 안녕하세요. 옆에서 해법 스터디 강의를 듣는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오늘은 핫팩 소개를 할 건데요. 이거는 <laughs> 옆에 있는 사람이 이상한 <laughs> 표정을 <laughs> 지었어요. 네, 오늘은 요거 콩 핫팩 소개를 할 건데요. 이거 뭐였지? 어제 월요일에 영상을 올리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을 찍는데 콩 핫팩이 이거 저희 엄마가 만들어주신 거예요. 뭐였지? 텔레비전에서 <clears throat> 뭐였지? 생생정보 통이었던 게 생생정보로 바뀌어가지고 2TV 저녁으로 바뀌어서 거기에서 두 번째 영상에, 아니, 두 번째? ETV 두 번째 거에, ETV 두 번째 거에 현미 핫팩이 나왔는데 저희 엄마가 콩을 마치 버릴 때가 된 거예요. 근데 현미 핫팩으로 만들기보다는 그냥 뭐였지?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그래, 콩 핫팩을 딱 버릴 때가 된 거예요. 그래서 뭐였지? 그래서 천에다가 넣어가지고 만들어주신 거예요. 이거 박은 거는 미싱으로 박았고요. 요 에펠탑이랑 프랑스 국기 있어요. 이렇게. 네, 여기 화면에선 되게 커 보이는데 여기 확대돼서 보이는 거라서 이거는 손바닥만 하고요. 이거 한번 데워서 가져와 볼게요. 사용한 지 몇 번 안 돼가지고 수분이 여기 새어나와가지고 천에 묻을 수가 있어요. 그래도 한번 뭐였지? 한번 데워주고 올게요. 돌려주고 올게요. 이거는 한 30초 정도 돌리면 됩니다. 사용한 지 몇 번 돼가지고 그런지 젖지는 않았고요.
김밥 냄새나.
축축해요.
김밥 냄새나.
냄새가 김밥 냄새가 난다고 하네요. 저는 그냥 콩내가 나는데 이거 콩핫팩이다 보니까 콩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완전 따뜻하고요. 완전 뭐라 해야 되지? 한 10분 정도까지? 데운 지 10분 하고 한 15분 정도까지 가는 것 같고요. 저는 어젯밤에 잘 때 머리 뒤에 놔놓고 잤는데 그게 제일 편한 것 같고요. 오랫동안 여기 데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귀에 딱 대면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좀 식혀주고 해주면 되고요.
뭐였지? 만드는 방법은 이거 뭐였지? 천을 똑같은 크기로 두 개를 해주고 이렇게 해서 디귿자 모양으로 미싱을 박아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콩을 집어넣고 나머지 열려있는 한쪽을 미싱으로 박고 잘 됐는지 확인을 하려고 그게 뭐였지? 전자레인지에 30초 데워주면 되는데 저희 엄마는 수면 양말로 만든 거를 가지고 있어요. 나머지 그게 또 한 짝이 있었던 거라서 지금 짝이 핫팩으로 변한 거를 짝이 핫팩으로 변해가지고 외톨이가 된 수면 양말 한 짝을 찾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됐고요. 핫팩, 저희 엄마가 만든 수면 양말 핫팩은 저희 엄마가 신던 거라서 제가 신으면 엄청 크고요. 완전 목에다가 두르면 완전 효과 만점이고 그거는 확실히 크다 보니까 오래 가고 데우는 것도 한 1분 정도 데워야 돼요. 그거 배 위에 올리면은 완전 따뜻하고 좋아요. 옆에서 배짜리 따뜻하다고 뭐라 뭐라 하네요. 이렇게. 아, 영상 끊고 싶지가 않아. 이렇게 만지면은 뽀시락뽀시락 소리가 나는데요. 이러면 안녕 뿅!